안녕하세요, 미니돼지입니다. 오늘은 콩순이와 교환을 했고요. 네, 제가 4월달쯤에 되면은, 예, 이름을 바꿀 수도 있어요. 이게 만약에 이게 유명해지면 안 바꿀 거고, 예, 만약에 유명 안 하면 그냥 바꾸려고요. 네, 일단은 소개해드릴게요. 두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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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많고, 톡샷. 근데 저 많이 못 줬는데 이게 왜 이렇게 많이 줬대요? 오루루루루. 비었고요. 맨 끝에 있는 거는 그냥 붙여놓은 거래요. 네, 그리고 이거 랩핑지에다가 담아줬어요. 미안하게. 택봉에다 보내줬는데. 네, 일단 시작해볼게요. 제가 살짝 뜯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체크리스트 5월 편지, 5월 설명서, 편지 5월 설명서. 이렇게. 설명서, 설명은 없고 다섯 너무 소소하지만 받기. 뭐래, 이게 소소가 아닌데. 이렇게 편지 그한 고맙고 소소하지만 받아줘. 이 편지는 공개 가능하고 후기 이쁘게. 그럼 바이. 너의 베스트 친구 콩순. 이렇게 써줬네요. 고맙게. 여기다 두고 가고. 이 체크리스트 제가 하나 체크를 했는데 괜히 이렇게 볼펜으로 체크하려고 하고요. 이게 점토 세트를 체크해버렸는데 원래 이런 봉투에 담아있었고 두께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얘네들 다 겹칠게요. 4개, 고 두께, 두께 하나하나 소개해줄게요. 아클 두께, 이아코 풀장 두께, 데코들 두께, 천사점토 두께. 천사점토는 좀 아니에요. 너무 많아. 그리고 견출지 써있죠? 견출지. 이런 견출지는 없는데 이런 견출지를 줬네. 그리고 점토 이렇게 토핑 믹스 고컬들이 다 담겨있고요. 엄마야. 얘 뚱뚱해서 너무, 너무 많이 담았네. 두께, 두께, 두께 봐. 아니, 그냥 대충 이거 보여드릴게요. 그냥 쏟으면 좀 이렇게 시간이 걸리니까. 아, 똥컬이 아닌데 똥컬이라고 써놨어. 완전 이상해. <laughs> 토핑 믹스, 지퍼백 세트, 지퍼백 세트. 이거 띄어서 재사용 가능하다고 얘기해 주는 것 같고, 몇 장인지 한번 알려드릴게요. 엄마야, 우수수 나오네. 이런 지퍼백, 이런 지퍼백, 이런 지퍼백, 이런 것들 다 없는 거야 나. Oh my god. 얘가 제가 이런 크기, 이런 크기 5장, 이런 크기 5장, 이거보다 좀 더 큰 거 5장 이렇게 드렸는데, 이게 이게 너무 소소하게 드렸네. 미안하게. <laughs> 고맙고, 지퍼백. 그리고 덤을 마지막에 쓰는 거 아닌가? 덤. 덤. 아까 잘 뜯겼는데. 네. 잠시만요. 헐. 어떡해, 미안. OPP 봉투에다가 놔서, 이거는 뜯어보진 않았고 그냥 봤는데, 얘는 그거 불량식품에 먹는 거 그거 같아요. 얘는 접시 알약틀. 이거 두 개 접시, 이거 알약틀. 베킹소다. 베킹소다다. 두께 샷. 테이프, 헐. 두께. 나중에 이거 다 쓴 다음에 이거 이쑤시개 빼서 써도 좋을 것 같네요. 체크, 덤. 완전 많아. 어떻게 옆에 꽉 찰 것 같아. 내 생각에. 네. 그 다음 DIY 2개. DIY 2개, 교물 2개. 근데 제가 DIY를 미안하게도 깜빡하게도 못 줘가지고 제가 내일 주던가 할 거예요. 일단은 바게트빵 보여드릴게요. 오, 이쑤시개 종이에다가 체크리스트 써줬네요. 오, 이런 것도 특이하다. 이쑤시개 종이 여기 다 써있고요. 설명서 볼게요. 설명서, 체크리스트, 응용 파스텔, 빵용 점토 이렇게 담아줬고, 개인 준비물 붓 and 그거 스펀지 이런 모양을 만들어 손자를 내서 이렇게 샬라샬라 이렇게 글씨 똥글씨주의 똥망? 똥망주의? 이게 뭐지? 네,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. 이런 교물 그리고 이거 빵 오렌지 무스 케이크인데 주제경화제를 줬어요. 네, 주제경화제 물감. 물감 원래 많이 못 주는데 이 정도면 많은 건데. 빵용 점토 많고 오렌지 많고. 아, 얘는 얘 어떻게 된 거야? 얘 진짜 소소하다고 해놓고서는 다 뻥 깠어요. 전 진짜 소소한데 진심으로. 테이프 심을 이렇게 이렇게 있고 DIY 2개, 액체 세트 어딨지? 액체 세트? 액체 세트? 액체 세트. 헐, 어디 갔지? 액체 세트? 얘 액체 세트 안 준 거 아님? 아, 여기 있다. 죄송해요. 네, 액체 세트 뜯어볼게요. 엄마야. 뭘. 도깨샷, 목공풀, 물풀, 우드락 본드, 헐, 이에, 와, 아, 진짜로. 아하하하하, 나 어쩌니. 아, 당황스럽네. 제가 걔 콩순이 영상에, 걔도 영상 올릴 게 없어서 같이 교환한 거거든요. 그래서 저도 없었고, 그래가지고 교환했는데 걔도 올릴 거예요. 걔 거도 봐주세요. 식물의 파랑색, 보라색, 하늘색 2개, 2개, 2개. 이제 말이 안 나온다. 그냥 당황이. 아, 저 진짜 어쩌죠? 진짜 조금 줬는데. 아, 그렇게 조금은 아닌데 많이 안 줬어요. 그리고 도일리 페이퍼. 도일리